안녕하세요, 매화아씨입니다. 여러분, 2026년 병오년 신년운세 해드리는데요. 오늘은 토끼띠 해드리겠습니다. 올해 토끼띠가 삼재 들어오고, 올해 토끼띠 삼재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건강으로 암이 많이 생기고 건강으로 병원 갈 일이 많이 생기는 그런 삼재였어요. 신도님들도 토끼띠 분들 올해 대수대명도 많이 하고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묶는 삼재가 되는데요. 많이 좀 답답할 것 같아요. 네. 내년 지나고 이제 나갈 삼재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27살 네, 토끼띠인데요. 내년이 조금 골치 아픈 일, 네, 윗 어른으로 인해서 힘든 일이 좀 생깁니다. 어른이라는 것은 상사가 될 수도 있고요. 또 부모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른으로 인해서 내가 마음이 힘들고 정신이 힘들고 일을 내가 상사 때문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공부를 교수님 때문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직장을 옮겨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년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도 힘내시고 어쨌든 내년이 묶는 삼재기도 하지만 또 첫 성주가 드는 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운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버티셔야 됩니다. 내년은. 버티는 게 이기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게 원래. 잘 버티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39세 네, 정묘생 토끼띠입니다. 올해 9수의 들삼재라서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혼하신 분들도 꽤 있으시고 또 풍파, 이제 조상의 풍파까지 올해는 같이 오는 해운이었기 때문에 부모, 자식 간, 또 형제 간에도 좀 불화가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내년에 묶는 삼재인데요. 뭐 올해 나빴던 게 좀 내년까지 같이 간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금전도 그렇고 몸이 아픈 것도 그렇고 아예 깨끗하게 낫습니다. 끝납니다. 이런 말은 안 나옵니다. 그래도 올해보다는 조금 숨 쉴 틈이 생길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좀 밖을 나가십시오. 집에 있는 분들 밖을 나가서 돈도 벌고 여행도 가고 돌아다니고 이런 게 오히려 집에 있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정신적으로 아픈 해운이기 때문에 우울증 걸릴 가능성 크고 또 알코올로 인해서 이제 알코올 중독 이런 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번아웃 올 수 있는 가능성도 크고요. 아마 올해도 그러셨을 겁니다. 내년까지 이 운이 조금 흘러가겠습니다. 그래서 정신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시고 금전은 들어오기는 하나 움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답답하죠. 네. 내가 번다고 해도 답답하고 안 번다고 해도 좀 답답합니다. 네. 그래서 금전 관리도 좀 각별히 신경 쓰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을묘생 51세 토끼띠 분들인데요. 을묘생들 올해 진짜 많이 아팠을 거예요. 네, 몸수로 을묘생이 가장 많이 아팠을 겁니다. 내년에 마찬가지로 수술하셔야 되는 분들 마찬가지로 생길 거고요. 건강으로 안 좋은 분들, 뭐 기관지, 두통, 뇌출혈, 폐, 간 이쪽으로 다 안 좋게 들어옵니다. 내년에는 산소 이장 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하시던 일은 계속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년에 그만두시면 여러분들 직장 잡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낮추어 가셔야 되고요. 을묘생 분들이 자존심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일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직장에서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굉장히 견디기를 힘들어 하시는데요. 그래도 내년은 좀 버텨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만두시면 갈 곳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내년에는 잘 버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63세 계묘생 분들인데요. 내년에 좀 직장에서 나오는 분들이 많아 보이네요. 그리고 내 의지든 타인의 의지든 직장 이동 변화 변동이 생길 것 같습니다. 뭐 자연인 가자고 가겠다고 하는 분들 생길 것 같고요. 좀 내년에 기운이 좀 허탈해요. 뭔가 정신적으로 좀 허탈하고 허무하고 이런 기운이 들고, 가정 안에서도 내 가정이지만 내 편이 아닌 것 같고 좀 나를 외롭게 하고 이런 기운이기 때문에 내년에 특히 남성분들은 굉장히 고독해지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독해서 이렇게 내가 술도 많이 먹게 되고 또 돈도 많이 쓰게 되고, 그래서 금전이나 건강을 해칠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수 있어요. 마음 잡으시고 이럴 때는 많이 걸으세요. 트레킹을 하든지 등산을 하든지, 그리고 가까운 친구분들과 자주 어울리시고 만나시고 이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정 안에서 즐거움을 찾기보다는 조금 이럴 때는 바깥으로 돌아다니시면서 본인만의 취미 생활하시고 본인만의 무언가를 만들어 가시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내년에 좀 쓰는 돈도 모자라는 해입니다. 그래서 아껴 쓰세요. 네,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네, 그리고 남의 말에 속아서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패가 망신합니다. 각별히 건강, 금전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75세 토끼띠입니다. 내년에 병원 갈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병이 좀 악화될 일도 있고, 그래서 내년에 자리 이동수도 들었는데 그게 이제 집에서 병원을 가는 것도 자리 이동이거든요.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상문도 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관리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토끼띠 분들이 좀 공수가 안 좋게 나오는데요. 뭐 그렇다고 해서 1년이 내내 안 좋은 게 아니니까 힘내시고, 또 올해 힘들었던 분, 을사년에 힘들었던 분들은 내년에 또 삼재풀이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매화아씨였습니다.